저는 아케인 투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. 아메리칸 신파.
아.
저는 작품을 볼 때 큰 삼각형 하나를 그리거든요. 한 구석에는 구조가 있어요. 서사적인 구조가 있고, 다른 한쪽에는 이 작품의 논리가 있어요. 다른 한쪽은 감정.
음.
사실상 구조랑 논리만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치면은 철학서를 읽지 우리가 왜 드라마를 보겠어요.
그쵸.
사실 감정이 핵심이란 말이에요. 근데 감정이 전혀 와닿지가 않아요. 전편의 특징 중에 하나는 아, 징크스의 이 상황 너무 안쓰럽고, 실코의 어떤 고뇌, 아, 너무 공감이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투에서는 그게 전혀 안 느껴졌어요.
음.
물론 감정적인 포인트를 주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어떻게 주냐면 전편에 있었던 캐릭터를 죽였다 살렸다 죽였다 살렸다를 반복해요, 그냥.
아. <laughs>
그러면서 어떤 감정적 동요를 일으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좀 불편해요. 그러니까 아케인 투에서 어떤 새로운 서사가 진행되면서 우리한테 감정적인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라 전편의 유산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냥 사실상 다른 옷을 입힌 거랑 똑같다고 저는 느꼈거든요.
음.
감정적으로. 그렇다 보니까 무슨 느낌이 드냐면 이 작품이 엄청 기계적으로 느껴져요. 아, 감정을 억지로 끄집어 올리려고 하고 있구나.
음.
나한테 뭔가 예, 신파라는 게 그렇잖아요.
그래서 신파다?
그쵸.
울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울어. 이게 우리가 뭔가 이질감을 느끼는 포인트잖아요. 아케인 투 같은 경우는 저한테 그렇게 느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건데.